여러분 안녕하세요. 조교수입니다. 안전한 운항을 위하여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첫 번째 주제 시작합니다. 조교수가 소개해드릴 주제는 공항에 새겨진 숫자입니다. 여러분들이 타야 할 탑승구 유리창 너머 알 수 없는 노란 선과 문자, 숫자들이 써 있습니다. 이것은 항공기들이 주차하는 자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런데 항공기는 주차라고 하지 않고 주기라고 합니다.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동차의 차, 그래서 주차, 항공기의 기, 그래서 주기, 이해되시죠? 그럼 이러한 주기장에 써있는 문구의 의미를 알아보겠습니다. 주기장에 써있는 문구들은 다양한 종류의 항공기를 구분해서 세울 수 있도록, 즉 주기할 수 있도록 적어놓은 것입니다. 그런데 조종사들은 이 선 위에 어떻게 주기를 할까요? 항공기가 주기장으로부터 멀리 있을 때는 조종사들이 선들을 정확하게 보면서 주기장으로 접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점점 가까워질수록 조종사는 주기장의 노란 선들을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항공기의 앞바퀴, 이걸 nose gear라고 하는데 이러한 앞바퀴가 조종석보다 뒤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때는 항공기 유도원이라고 하는 Marshaller에 의해서 정지선으로 유도가 되는데요. 조종사들은 유도원들의 신호에 따라 선 위에 정확하게 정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유도원들이 없는 공항은 이렇게 조종사 마음대로 세워두면 될까요? 인천공항같이 큰 공항에서는 유도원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때 브이디지에스라는 시스템으로 항공기를 유도하게 됩니다. 시각적 유도 안내 시스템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이 시스템에는 항공기를 식별하는 센서를 이용해 항공기 종류를 파악하게 되고 주기장으로 안내를 하게 됩니다. 만약 정지선에 정확하게 정지하지 못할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조종사도 사람이고 유도원도 사람인지라 실수가 종종 발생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정지선을 넘어가게 되면 towing car라는 견인차를 항공기 앞바퀴에 연결한 후에 뒤로 밀어서 다시 정확하게 주기를 시킵니다. 오늘은 공항에 있는 주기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더욱더 재밌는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